승객 여러분의 휴식을 위해 이곳 휴게소에서 15분간 정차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휴게소는 2013년 처음 개장하여 성실히 운영 중입니다. 그러나 13년 개장 이래 의도치 않은 불행한 사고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해 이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고객님들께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를 유의하여 편안하고 즐거운 휴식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본 휴게소는 고속도로로 통하는 입구와 출구는 한 곳뿐입니다. 그 외 다른 출입구는 없으므로 혹시 발견하셨다면 출입구가 아니오니 통행을 금지합니다. 그 도로는 일방 통행이므로 한번 들어가시면 다시 나오실 수 없을 수 있습니다. 본 휴게소에는 전국 휴게소에서도 손꼽히는 푸드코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되 노인이 운영하고 있는 푸드코트가 있다면 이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희 휴게소는 40세 이상의 인원은 고용하지 않아 노인 직원은 없습니다. 본 휴게소의 좌측에는 반려동물과 산책이 가능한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 단, 공원의 외곽에 위치한 동물 조각상이 있는 곳은 혼자서 방문을 자제해 주십시오. 혼자서 방문 시 강아지의 소리를 내며 돌아 나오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동물의 조각상에는 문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반려동물 공원에서 이전에 반려견이 조각상과의 접촉으로 사고가 생긴 적이 있으므로 반려견과 조각상이 접촉하지 않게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본 휴게소에서는 주말마다 식당 이용권과 각종 상품 등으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참여하셔도 좋지만 진행자가 상품을 수령하라며 부엌 쪽으로 오라고 한다면 절대 가지 마십시오. 다른 곳에 당첨된 것입니다. 흡연을 하시는 분은 휴게소 내 흡연실을 이용해 주십시오. 흡연실 외의 구역에서 흡연 중 청소 미화원 복장을 한 노인이 담배를 요구하면 아무 대답도 하지 마십시오. 저희 휴게소에 환경 미화원 복장을 한 노인 직원은 없습니다. 본 휴게소 화장실에는 명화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뭉크의 절규는 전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약 뭉크의 절규를 발견하셨다면 절대 그림과 눈을 마주치지 마시고 화장실 밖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림의 눈동자가 여러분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은 단순히 착각입니다. 뭉크의 절규를 발견하고 화장실을 나오시던 중 갑자기 화장실 문이 잠긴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문 옆에 빨간 비상호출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경비 직원이 즉각 출동하겠습니다. 화장실 비상호출 버튼을 눌러 출동한 경비 직원이 노인일 경우 당황하지 마시고 물구나무를 한번 서시고 밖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노인은 시력이 나빠 순간적으로 착각할 것입니다. 본 휴게소 내에서 라디오 청취 시 주파수 66.6을 듣지 마십시오.
우연히 듣게 된다면 휴게소 경비실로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휴게소 이용 후 자차로 돌아가실 때 본인의 차인지 번호판을 확인 후 차량에 탑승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실수로 그 차량에 탑승하시면 그들은 당신을 환영할 것입니다. 실수로 잘못된 차량에 탑승하셨다면 차 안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꼬마아이에게 먹을 것을 모두 주며 제발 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하시길 바랍니다. 그 꼬마아이가 배가 불러진다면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꼬마아이가 부탁을 거절하거나 줄만한 먹을 것이 없다면 있는 힘껏 차량의 유리창을 깨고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본 휴게소에는 유리 파쇄음에 매우 민감한 센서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경비 직원이 바로 출동할 것입니다. 본 휴게소 내 쓰레기통을 열고 쳐다보지 마십시오. 본 휴게소는 사람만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꼬마아이가 다가와서 야구게임을 한다고 1,000원만 달라고 한다면 조용히 숨을 참고 반대로 걸어가세요. 어떠한 소리도 내지 않고 그 꼬마와 멀어진 다음 다시 뒤돌아보면 그 꼬마는 사라져 있을 겁니다. 본 휴게소에는 야구게임을 포함한 어떠한 게임기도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본 휴게소는 야외 공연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휴게소를 이용하시다 자신들이 하멜른이라는 밴드라며 버스킹을 시작하려 한다면 귀를 막으시고 바로 그 지역을 탈출하십시오. 부디 이와 같은 주의사항을 유의하시어 무사히 빠져나가시길 바랍니다. 행운을 빕니다.